X에 대한 내림차순, 내림차순이니까 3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고요. Y에 대한 내림차순은 y를 최고차항으로 잡아야 되니까 5y 세제곱 플러스 3y 제곱, 그리고 y에 대한 1차, 그리고 얘네들은 y가 없으니까 상수 취급 쩌리가 되겠죠. 따라서 얘랑 얘가 정답 되겠다. 2번 갈게요. 자, 우리는 정리하고 대입해, 대입하고 정리해. 항상 정리하고 대입. 얘는 뭐 정리할 거 없으니까 얘는 a의 여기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네가 3xy 마이너스 2y의 여기가 제곱 플러스 3에 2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5y의 제곱. 따라서 얘 이쁘게 분배 법칙 할게요. 쇽쇽쇽. 따라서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6xy 마이너스 4y의 제곱 쇽쇽쇽. 따라서 여기가 6x의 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15y의 제곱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4x의 제곱 플러스 3xy 플러스 11y의 제곱, 얘가 정답 되겠다. 자, 그 다음 2번 갈게요. 얘는 정리하고 대입이니까 5a 마이너스 b라서 a 자리에 마이너스 x의 제곱 3xy 마이너스 2y의 제곱, b 자리에다가 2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5y의 제곱, 맞죠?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15xy 마이너스 10y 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5y의 제곱 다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7x의 제곱 플러스 16xy 마이너스 15y 제곱이 정답 되시겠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3번 가봅시다. 자, 3번 가면 너는 우리가 알기로 요 공식이죠. 앞에 거의 제곱, 가운데 거의 제곱, 뒤에 거의 제곱. 2 곱하기 너, 너, 2 곱하기 너, 너 할 때 부호까지 포함이지. 2 곱하기 너, 너, 2 곱하기 너, 너, 2 곱하기 너, 너. 요게 되시겠다. 자, 이것도요. 우리가 앞에 거의 세제곱 3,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의 제곱 플러스 3, 앞에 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3, 앞에 거 뒤에 거의 제곱이 되겠다. 부호가 반대로 됐죠.
자, 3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 3 앞에 거 뒤에 거의 제곱, 뒤에 거의 세제곱이 되겠네. 자, 얘도 봅시다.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a 플러스 b 모르겠으면 분배해도 되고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형태죠. 따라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형태가 되겠다. 즉 a 자리에 있는 너가 세제곱이 되니까 8a 세제곱 플러스 1이 정답 되겠네요. 자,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달래. 그러면 우리는 뭐 해주면 돼요? 대놓고 나누면 되겠죠. 얘가 현재 4번, 얘가 현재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제가 이거 좀 지우고 할까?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눈대. 그럼 여기는 x요. 그럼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요. 얘를 빼주시면 지워지고 마이너스 2x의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우리가 빼주시면 지워지고 마이너스 5x 플러스 2가 되시겠다. 됐습니까? 따라 얘가 몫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2가 되시겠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 갑시다. 자, A와 B를 구하시오. 두 개를 가감 또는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두 개를 더해버리면 너가 3a는요, 너가 더하니까 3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니까 마이너스 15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되겠다. 따라서 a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고, 그럼 a 값 구했으니까 a 여기다 대입해서 옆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b가 뭐가 되는 거야? 원래 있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9x의 제곱 플러스 4에서 왼 a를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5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뭐 다 바뀐 채로 들어가죠. 지워지니까 얘랑 얘 하니까 마이너스 4x의 제곱, 그죠? 그 다음에 x 빼기 2, x 더하기 2가 되므로 얘가 정답 되시겠네요. 자, 그 다음 갑시다. 6번 갈게요. 다음 전개식을 구하여라. 아니다. 이렇게 갈까? 자, 5번 했고 9번 갈게요. A로 나누었을 때 몫은 이거고 나머지 이거다. 다항식 A를. 그럼 봐봐. 우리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3x 플러스 2를 A로 나누었대. 그럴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뭐란다? 2x 플러스 3이란다. 그럼 우린 검산식 들어가야 되죠. A x 마이너스 1 더하기 2x 플러스 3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래요. 그럼 봐봐. A에 x 마이너스 1이지. 그리고 넘길게. 되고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러면 지금 어쨌든 이 덩어리 곱하기 얘가 니니까 얘를 이렇게 나누면 되는 거 맞을까? 따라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나눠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빼주면 지워지고 지워지고 여기가 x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면 x 마이너스 1이니까 0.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x의 제곱 플러스 1이 정답 되겠네요. 자, 6번 한번 가봅시다. 6번도 얘가 이제 좀 2번도 중요하고 1번도 중요한데 여기 볼게요. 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고 반복되면 뭐 해주어라? 치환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를 t로 놓을게요. 그럼 여긴 t 빼기 3, 여기가 t 빼기 2가 되겠고, 그럼 너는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5t, 그죠? 플러스 여기가 6이 되시겠다. 자, 그러면 t 대신에 x제곱 빼기 2x니까 x제곱 빼기 2x 다시 원상복구 해줘가지고 x제곱 빼기 2x 플러스 6, 이쁘게 앞에 거의 제곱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고 뒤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10x 10양 플러스 6 따라 x의 4제곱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6이 정답 되시겠다. 자, 그 다음 또 가봅시다. 보라거 합차 공식 a제곱 마이너스 1, 합차 공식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합차 공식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되시겠다. 자, 그 다음 갑시다. 자, 10번 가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밑면의 길이가 AB고 겉넓이일 때 AG의 길이가 5루트 2래요. 자, 그러면 우리가 혹시나 해서 다 아시겠지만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자. 자, 여기를 C라고 할 때, 자, 여기를 이렇게 보면 여기가 직각이죠. 따라 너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맞을까? 피타고라스에 의하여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를 초록색으로 이렇게 본다면 여기도 직각삼각형이죠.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직각을 봤을 때 여기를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여기를 C의 제곱, 그리고 여기를 잠깐 뭐 네모라고 한다면 네모의 제곱은 초록이의 제곱이니까 루트 벗겨지고요. 여기의 제곱이니까 C의 제곱이 되겠고, 따라 네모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더하기 C제곱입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겠죠. 여기까지 됐을까? 자, 문제 들어갑시다. 문제 들어가면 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넓이가 AB고 높이가 C인 직육면체 겉넓이가 94래요. 그러면 일단은 겉넓이가 94니까 이놈의 겉넓이를 구하면 AB지. 그지? 그 다음에 요놈의 겉넓이를 구하면 B 곱하기 C니까 BC죠. 그 다음에 요놈의 겉넓이를 구하면 A 곱하기 C니까 AC란 말이야. 자, 그럼 얘를 다 더합시다. 다 더한 거가 빨간색이 앞뒤, 검은색이 위아래, 파란색이 양옆이 각각 두 개씩 있으니까 얘가 94라는 소리. 따라 AB 더하기 B, AB, BC, CA, BC 더하기 CA가 248, 27에 14입니다. 이거 하나 알려준 거고요. AG의 길이가 5루트 1에 우리가 알기로 루트 A제곱 아까 했던 거 B제곱 C제곱이 여기가 5루트 1엔다. 그럼 각항을 제곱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은요. 여기가 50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랑 이건데 요걸 구해달래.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중에서 이 두 개를 이용해, 아이고 미안, 어지럽겠다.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저 밑줄친 ABC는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러면서 또 외우는 거예요. 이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그래서 쓰라는 소리야. A제곱 B제곱 C제곱은 50 더하기 2 곱하기 AB, BC, CA가 47. 따라 50 더하기 7, 2, 14, 4, 8, 94 해서 1, 4, 4가 되겠죠. 이해됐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이 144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뿔마 12. 근데 길이가 음수가 없으니까 얘는 12만 되시겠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 한번 봅시다. 7번 볼게요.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을 구해달래. 그럼 우리가 이걸 보면 X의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은 우리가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X 플러스 Y 전체 세제곱의 가운데 걸 우리가 빼주는 거, 또는 X 플러스 Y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그럼 여기서 이제 선택하는 거지. 1번 쓸래? 2번 쓸래? 2번은 x제곱 y제곱을 또 구해야 되니까 너무 번거로워. 그래서 얘를 쓸게요. 왜? 얘는 x 더하기 y랑 xy만 있으면 되잖아.
X 더하기 y는 두 개를 더했으니까 2 루트 2고요. X, y는 두 개를 곱하니까 합쳐지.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1이 되시겠다. 따라서 x 플러스 y 2 루트 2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2 루트 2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 곱하기 2 루트 2 해서 얘는 쇽쇽 2의 세제곱 8 루트 2의 세제곱 2 루트 2 마이너스 6 루트 2 2. 따라서 16 루트 2 빼기 6 루트 2니까 10 루트 2가 정답 되겠네요. 자, 8번 갑시다. 자, 다항식 이거가 저걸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럼 나누어 떨어진다는 소리 나머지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소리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누구로 나누어 떨어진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대. 자, 그러면 2x니까 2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2x 빼줍시다. 빼니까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가 되겠고요. 한 번 더, 여기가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3 때릴게요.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을 빼주면 지워지고 a 플러스 3인데 나머지가 있으면 안 된대. 얘가 0이 돼야 되죠. 고로 a 값은 마이너스 3이 정답 되겠다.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 갑시다. 자, 11번 갈게요. 다음 다항식 a가 이거에 대해서 다음에 답하시오. A를 저걸로 나왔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구해. 대놓고 나누면 되죠. 이렇게 나눠서 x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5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 되겠다. X의 제곱하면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빼줍시다. 쪽쪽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 되겠고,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2x요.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빼주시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3 마이너스 4 할게요. 마이너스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빼주시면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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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고 몫이 되는 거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되시겠다. 됐을까? 그러면 이게 0일 때 a 값을 구해달래요. 봐봐. 그럼 이 식을 우리는 얘와 얘를 곱한 다음에 얘를 더하는 거지. 즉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곱하기 몫. 이거 몫이요.
더하기 나머지인데 문제에서 얘가 몇이래? 0이래. 그러니까 얘가 0이라는 소리니까 얘 날라가죠. 결국 무슨 말이냐면 얘가 0이면 이 값은 같대. 얘가 0이니까 누구랑? 7이랑. 그래서 7이 된다고요. 0이라서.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봅시다. 얘가 현재 복이차식을 조금 넣어놨는데 이번에 나와요. 자, 인수분해 하시오인데 여기 봐봐. 일단 반복되면 치환이야. 맞죠? 그럼 x의 제곱을 내가 t로 치환을 하자. 그럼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4죠. 따라 t 마이너스 4, t 플러스 1은 되는 거고 t를 다시 원상복구해주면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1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오케이? 근데 2번을 잠깐 봐봐. 얘도 반복되니까 치환해서 너를 t로 바꾸고 t의 제곱 쓰지 마. 여기가 t 플러스 1 지울 거예요. 맞아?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되지. 따라서 얘는 이렇게 못 품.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좀 특이하게 풀 거예요. 플러스 여기가 가운데 걸 던질게. 옆으로. 그 다음 봐봐. 여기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야. 누구? 이 1을 이용해서. 그럼 반의 제곱이 1이 되면 되죠. 그럼 완전 제곱식이 이루어지잖아. 그럼 반의 제곱이 1이니까 2x의 제곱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의 반 1의 제곱이니까. 그럼 내 멋대로 빨간 거 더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빼줘야겠죠. 다만 이거를 두 개를 동시에 들어가야 돼요. 왜? 마이너스도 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하면 얘도 완전 제곱식이니까 여기가 이렇게 된다는 소리겠죠. 고로 너는 x제곱 플러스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지. 그리고 너는 x의 제곱 빼기 1 플러스 x의 제곱이죠. 그럼 봐봐. 지금 현재 우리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이거 잠깐 없다고 봐봐. 어쩌구의 제곱 더하기 어쩌구의 제곱은 인수분해하는 게 나올 수가 없죠. 근데 얘는 보면 어쩌구의 제곱 빼기 어쩌구니까 합차 공식 쓸 수 있지. 그러면 얘가 되겠네. 얘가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나가리. 근데 두 개를 동시에 꼭 들어가야 돼요. 그럼 위에일지 밑에일지 나도 몰라. 앞에 거의 제곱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에 여보세요. 다시 합차지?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물론 답을 쓸 때는 좀 이쁘게 내림차순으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약간 됐습니까? 자, 문제 3번도 한번 봅시다. 3번도 이제 똑같은 건데, 자, 우리가 그러면 복이차식, 2차에 2차 복이차식 이런 애들은, 자, 얘는요, 우리가 일단은 무조건 치환부터 하는 거예요. 4, 9, 36. 그러면 여기가 t-4, 여기가 t-9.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9 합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됐음? 자, 얘도요. T의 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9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니까 지워주고 다시 들어가서 x의 4제곱 플러스 9고 그 다음에 2x제곱 여기다 던지자. 그래서 하나 더 쓸 거예요. 여기가 플러스 9 플러스 2x의 제곱. 그 다음 여기는 반의 제곱이 9. 그럼 3이지. 3의 제곱. 그러니까 6이죠. 또는 빼기 6x의 제곱 플러스 6x의 제곱. 위가 될까 아래가 될까 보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x제곱 플러스 3 전체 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이건 합차 되죠. 그럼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3 전체 제곱 8x의 제곱 합차 안 되지. 됐을까? 그럼 얘가 되겠네. 따라 앞에 거 4x의 제곱은 혹시나 해서 x의 제곱 플러스 3 전체 제곱 빼기 4는 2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됐습니까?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 상태로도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봐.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라고요. 괜찮을까요? 자, 그래서 1단원 중요한 거 했습니다.